8월 25일 한입경제에서 오늘의 주요 이슈 5가지를 빠르게 소개할게. 첫 번째 뉴스, 한국에너지공단이 부산 벡스코에서 세계은행과 함께 기후산업국제박람회 내 국제 콘퍼런스를 개최한대. 탄소 중립과 청정에너지 전환을 논의하며 에너지 비용 절감과 환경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. 장기적으로 내 돈에 이득이 될 수 있는 중요한 논의들이 있어. 두 번째, 삼성전자가 독일 베를린 IFA 2025에서 AI 홈, 미래 일상을 현실로라는 주제로 새로운 bespoke AI 가전과 모바일 신제품을 선보인대. 스마트 가전이 생활의 편리함을 높이고 생활 수준을 끌어올릴 수 있어서 앞으로 우리의 일상이 더 편해질 거야. 세 번째 소식은 서울 용두동에 42층 695가구 주거단지가 들어선대. 노후 주택을 정비하고 보행 환경을 개선하는 이 개발이 끝나면 서울 시민들의 주거 선택이 더 다양해지고 지역 가치도 높아질 거야. 새로운 주거단지와 인프라 확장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돼. 네 번째, 이더리움이 장중 4,900달러를 넘어서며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대. 값이 오르면서 투자자들에게 수익 기회를 제공할 수 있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큰 변동성에는 주의가 필요해. 변화하는 시장 상황에서 스마트한 판단이 중요해. 마지막으로 동행축제가 대규모로 열린대. 소상공인 29,000개사가 참여하고 소비 촉진 이벤트로 내수가 활성화돼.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혜택을 줄 수 있고 지역 경제 회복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어. 참여하지 않으면 손해일 수 있겠지? 경제가 어렵다고 느껴져? 한입경제와 함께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 걱정 마. 유익했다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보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